네, 우리 팔 반 친구들이 요거 해석 못 들은 친구들도 있다고 해서 네, 요거 지금 설명해 줄게요. 일단은 이걸 우리가 시험 문제라고 봤을 때는 핵심 용어를 빠르게 찾아서 누군지 파악하는 게 중요하지만 선생님은 설명하는 게 우선이니까 여기 있는 모든 문장 하나씩 읽어볼게요. 일단 사람과 금수의 차이는 작은데 우리 금수가 뭐였죠? 금수는 동물, 짐승 같은 거죠. 그죠? 사람과 금수의 차이는 작대. 그렇구나. 근데 많은 사람들은 이 차이를 버리고 군자는 이 차이를 보존한대. 얘들아, 우리 쌤이랑 배웠을 때 군자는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좋은 거지, 그지? 도덕적으로 완성된 이상적인 인간상이잖아. 근데 사람과 금수의 차이를 보존하는 게 군자라고 했죠. 즉, 그러면 사람과 금수의 차이는 긍정적인 거야. 즉, 인간과 동물이 차이가 있다는 점에 그 점이 좋다는 거니까 결국에 인간이 더 가진 점은 긍정적인 거고 도덕적인 거고 선한 거고 그래서 맹자인 걸 알 수가 있죠. 근데 문장을 요것만 두진 않아. 마저 읽어볼게요. 뒤에 더 중요한 문장이 나와. 순임금은 사물의 이치에 밝으시며 사람의 도리를 더 잘 아셨으니 도덕에 대해서 잘 알고 있나 봐. 이는 여기서 이제 밑줄 칩니다. 마음속에 인의를 따라 행하신 것이지 마음 밖의 인의를 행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 얘들아, 지금 마음속에 인의가 있다고 하지. 그리고 그걸 따라 행하니까 그런 도덕적인 임금이 됐다고 했지. 이 인의라고 하는 거 우리 배운 것 중에 사덕, 인의, 예지 중에 두 개죠. 이거는 결국에 우리 마음속에 인의가 있다. 그리고 사람과 금수의 차이는 긍정적인 거다. 우리는 그거를 보존하기 때문에 군자가 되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바로 맹자죠. 그죠? 승자는 마음 밖의 인의를 따라 행해야 된다고 봤고 사람과 금수의 차이는 뭐 적고 그걸 보존해야 된다 이런 말 안 하죠. 우리 인간이 이기적인 본성을 가지고 태어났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맹자입니다. 십삼 번 길흉화복은 천의 일이 아니며 덕은 선을 쌓는 데 있다. 천과 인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된다. 어, 이거 선생님이 좀 강조했던 내용이죠. 천과 인을 구분해야 된다. 천인, 분이. 길흉화복은 천의 일이 아니다. 하늘과 인간은 서로 다르다. 인간과 하늘을 구분하는 거지, 그지? 그리고 각자 능력에 따라 자기 할 일이 따로 있고 거기 열심히 참여해야 된다라는 능참이라는 개념도 배웠죠. 요거는 순자야. 마저 읽어볼게요. 군자가 인의를 행하면 모든 것을 변화시킬 수 있고 오랫동안 변화하여 못해. 본성으로 돌아가지 않으면 만물이 좋아한대. 얘들아, 본성은 그럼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나쁜 거지, 그지? 본성으로 안 돌아가야 된다는 거잖아. 변화해야 된다는 거죠. 즉, 화성 기위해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요거는 성악설인 순자가 맞습니다. 그럼 십사 번. 사람이 배우지 않고도 알 수 있는 일을 양능이라 하며, 오, 배우지 않고도 알 수 있는 게 있대. 생각하지 않고도 알 수 있는 게 있대. 어려서 손을 잡고 가는 아이가 부모를 사랑할 줄 모르는 이가 없으며 장성함에 미쳐서는 공경할 줄 모르는 이가 없대. 이게 뭐야? 타고 태어난 게 양지 양능, 부모를 사랑하는 마음, 이거 긍정적인 거지, 그지? 성선설을 강조한 맹자죠. 그래서 십이, 십삼, 십사는 맹자, 순자, 맹자입니다. 그럼 삼 단계 이비에스에 나오는 지문을 봅시다. 제선왕이 물었다. 탕이거를 내쫓고 무는 주를 정벌하였다고 하는데 그런 일이 있습니까? 이게 뭔 소리지? 읽어볼까? 맹자께서 대답하셨대. 신하가 그 군주를 뭐 죽여도 되는 겁니까? 신하가 군주를 죽였나 봐. 에? 이게 무슨 소리지? 신하가 군주를 해야 한 거죠. 살짝 느낌이 오죠. 근데 거기다 대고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인을 해치는 자를 적, 의를 해치는 자를 잔이라고 했대. 그리고 잔적한 자를 일개 사내라 하니 일개 사내한, 사내에 불과한 주를 베었다는 말을 들었어도 신하가 군주를 죽였다는 말은 듣지 못했다. 즉 군주로 인정을 안 하는 거지. 이거 뭐야? 임금이 도덕적인 행동을 못해. 인을 어기고 의를 어겨. 그러면 우리는 성을 바꿔도 되는 역성혁명 일으켜야 된다고 얘기하죠. 요거 누구죠? 그렇지, 맹자죠. 이렇게 풀면 돼요. 십육 번. 사람의 수명은 하늘에 달려있고 나라의 운명은 예에 달려있다. 군주가 예를 높이고 현자를 존중하며 왕자가 되고 법을 중시하고 사랑을, 백성을 사랑하면 패자가 된다. 이거 뭘까요?
얘들아, 여기서 사람의 수명은 하늘에 달려있다고 해서 어? 어? 순자는 인간과 하늘을 완전히 구분했는데 라고 말하지만 여기서 그 하늘은 뭐 인격천 그런 게 아니라는 거야. 즉 뭐 선한 걸 줬고 우리한테 벌을 내리고 상을 주고 막 이렇게 하는 인격천이 아니라고 할 뿐이지 우리 수명은 그냥 우리가 어떤 자연에 달려있다 라고 하는 의미로 여기 쓰이는 거야. 나머지로 우리가 보면은 나라의 운명은 예에 달려있다고 말하지. 예 강조하죠. 군주가 예를 높이고 현자를 존중하면, 현자를 존중해야 된다고 말하지. 그치? 여기서 우리 순자 배웠던 거 중에 현명한 사람들을 등용해야 된다 이런 거 했던 거 기억나요? 덕에 따라서 뭐 지위를 부여하고 능력에 따라서 관직을 부여하고 그런 말 나오죠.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 예를 강조하고 있잖아. 그치? 그러면 맹자가 아닌 이유가 있을까라고 했을 때 법을 중시하고 백성을 사랑하면 패자래. 우리 왕자 패자가 긍정적인 의미, 부정적인 의미인 건 알고 있는데 백성을 사랑하는 인을 강조했을 때 패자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는 얘가 제일 중요하다는 걸 강조하는 거지. 그치? 요거는 순자예요. 예치로 생각해서 풀면 돼요. 십칠 번. 사람들은 배고프면 먹으려 하고 수고스러우면 쉬려고 하는데 이것이 사람의 성정이래. 그러니까 배고프면 먹으려고 해. 수고스러우면 쉬려고 해. 이게 우리의 성정이래. 사덕이 우리의 성정이 아니라 이런 그냥 자연스러운 인간의 본능, 본성 같은 것들이 인간의 타고 태어난 본성이래. 자식이 아버지에게 사양하고 아우가 형에게 양보하는 것은 성정에 어긋나는 거래. 즉 인간의 본성은 이 선악에 말하는 사덕을 타고 태어난 것이 아니다라고 말하죠. 요거는 순자네요. 십팔 번. 군자가 귀하게 여기는 것은 그가 성을 교화하고 인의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이다. 성을 교화하고 인의를 일으킨대. 인의라고 하는 건 우리가 알고 있는 예의고, 성을 교화한다는 뜻은 화성기위죠. 그죠? 이렇게 그리고 마저 읽어봅시다. 소인을 천하게 여기는 것은 성을 따르기 때문이래. 즉 본성에 따르면 천해진대. 그러면 이익을 탐하고 다투고 빼앗기까지 한대. 지금 본성 나쁘다고 얘기하죠. 성을 교화하고 인의를 일으켜야 된다고 말하죠. 요거 순자입니다. 마지막, 항산이 없어도 항심을 지니는 것은 우리 벌써 나왔지, 그지? 항산, 항심. 그래도 읽어보자. 오직 선비만이 할 수 있는 일이다.
쌤이랑 배울 때 항산은 우리 생계 유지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했고, 항심은 도덕적 마음이라고 했어. 근데 요거는 선비만 할 수 있대. 일반 백성은 항산이 없으면 항심을 지닐 수 없대. 요거 무항산 무항심 그 얘기지, 그지? 요거는 맹자 얘기예요. 단 선비는 제외. 우리 요렇게 해서 이 삼 단계는 맹자, 순자, 순자, 맹자입니다. 그럼 마지막 사 단계. 요거는 아주 쉽게 풀었을 것 같은데 인간의 본성은 선하다. 벌써 끝났지. 그리고 측은지심, 소고지심, 사양지심, 시비지심. 요거 뭐야? 사 단을 가지고 태어난대. 요거 우리 누구예요? 맹자죠. 을 아닙니다. 아니래. 저는 인간의 본성이 선하거나 악하거나 이거 정해져 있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 정해져 있지 않대. 즉 아무것도 정해져 있지 않은 성무 선악설 이야기네. 마치 물의 동서가 정해지지 않은 것과 같습니다. 요거는 고자예요. 마지막, 물의 흐름이 동서 중 어느 한쪽으로 정해지지는 않지만 아래에서 위로 흐르거나 위에서 아래 흐르, 아래로 흐르는 분별도 없겠습니까? 인간의 본성이 선한 것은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것과 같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즉 다시 보면은 갑은 맹자죠. 을은 우리가 선생님이 살짝 언급했던 고자라는 사람이에요. 고자는 성무선악설이야. <coughs> 인간의 본성은 선하고 악한 것 같은 건 정해져 있지 않고 그냥 우리가 뭐 먹고 자고 이런 기본적인 것만 가지고 있다고 봐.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수양하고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정해져 있다고 봐요. 그러면 우리 여기서 하나 알 수 있는 점은 맹자나 순자나 고자나 모두 어때? 도덕적인 수양을 강조하지. 그리고 도덕적 수양을 통해서 누구든 군자, 성인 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죠.
이렇게 보면은 선생님 왜 동양윤리 배우면 자존감이 높아지는 것 같다고 얘기한 게 여기도 있어. 어떤 사상가든 다 이렇게 얘기하거든. 인간은 수양을 잘하면, 노력하면 누구나 좋은 사람 될 수 있다고 말해. 맹자 입장에서는 이 선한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잘 보존하고 잘 확충하면 군자가 될 수 있다고 보고, 순자는 비록 이기적 본성을 가지고 태어났지만 이것을 교화하고 예에 따라 살면 좋은 사람, 군자 될 수 있다고 보고, 고자는 아무것도 아닌 본성이 정해져 있지 않은 채로 태어났지만 도덕적 수양을 통해 도덕적 사람이 되면 그럼 성인이 될 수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게 공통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여기까지 풀이고, 그러면은 우리 내일 시험인데 다들 건강관리 잘하고 내일 공부한 만큼 실수 없이 잘 풀어서 좋은 결과 있으면 좋겠습니다. 얘들아 화이팅! 안녕!